오늘은 미중 무역 협상이 다시 뉴스의 중심에 섰다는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중국이 새로운 협상 전략을 채택하면서 투자자 입장에서 꼭 짚어봐야 할 포인트들이 생겼습니다. 최근 베이징에서는 제2차 세계대전 종전 80주년 기념 군사 퍼레이드가 열렸습니다. 여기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카심 조마르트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샤브카트 미르지요예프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이 함께 자리하며 중국이 다자주의 리더로서의 이미지를 부각하고 있다는 점이 상징적이었죠. 쉽게 말해 미국 중심 질서에 맞서 중국이 국제무대에서 존재감을 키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중국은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대화는 계속하되 양보는 없다는 새로운 기조를 확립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리청강 중국 상무부 무역특사가 워싱턴을 방문했지만 스콧 베선트 미 재무부 장관이나 제이미슨 그리어 무역대표부 대표 같은 핵심 인사와는 만남조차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상징적 만남에 그쳤다는 평가입니다. 중국은 이번 협상에서도 기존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대중관세 철폐, 미국산 첨단기술 수출 규제 완화 요구를 다시 강조했지만 새로운 양보안은 없었어요. 그래서 미국 측에서는 협상 진전이 전혀 없다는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의 전략도 분명해 보입니다. 그는 최근 러시아, 인도, 북한 정상들과 연쇄 회동을 하며 미국에 일방적으로 끌려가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발신하고 있어요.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시간 끌기 모드로 가져가며 내수 경기 회복과 글로벌 외교 네트워크 구축에 집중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 협상에서 가장 큰 쟁점은 펜타닐 원료 단속, 미국의 20% 보복관세, 미국산 대두 수입 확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이 브라질 등에서 대체 곡물을 확보하며 미국산 대두 수입을 의도적으로 줄이고 있다고 보고 강하게 압박하고 있어요. 만약 중국이 이를 수용하지 않는다면 관세가 추가로 오를 수 있다는 점도 리스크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양국의 시각 차이입니다. 백악관 대변인은 미국 경제의 힘을 활용해 무역 파트너들에게 공정한 조건을 요구하고 있다며 상황이 나쁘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중국은 내수 침체와 부동산 경기 부진으로 관세 인상만은 피하고 싶어하는 상황입니다. 쉽게 말해 중국은 시간을 벌면서도 미국의 추가 압박은 막으려는 전략을 쓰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부분도 있어요. 마코 루비오 미 국무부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간 정상회담이 올해 안에 열릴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이 말은 결국 양측 모두 협상의 문을 닫을 생각은 없다는 뜻이죠. 다만 지금은 서로 양보하지 않고 국면을 관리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시장에 주는 의미를 잘 봐야 합니다. 무역 협상 불확실성은 달러 변동성, 원자재 가격, 농산물 선물 시장에도 영향을 줍니다.
특히 대두, 옥수수 등 곡물 관련 종목과 반도체 수출 비중이 높은 한국 기업들도 파급을 받을 수 있어요. 반대로 정상회담이 확정되거나 관세 인상 리스크가 완화되면 단기적으로 증시 반등 모멘텀이 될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미중 협상은 빠른 해결보다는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뉴스 흐름에 따라 관련 산업군, 특히 농산물, 물류, 반도체 섹터의 단기 변동성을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보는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